자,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더 이렇게 시연 동영상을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여기 군산에서 아주 한 삼십 년 동안 옛날 통닭을 하시는 자, 여기 업체 사장님이 관계자분께서 오셔가지고 아침 일찍 오셔가지고 저희 그 물류센터에서 제가 요즘에 사실상 이런 시연 동영상을 요즘에 귀찮아서 잘 안 해줍니다. 시간도 안 맞고 또 서로 기다려야 되고 또 먼 곳에서 이쪽까지 오셔야 되기 때문에. 근데 여기 그 누님께서 업체 그 군산 옛날 통닭 누님께서 저한테 여러 차례 전화가 왔습니다. 정말 귀찮을 정도로 해가지고 한번 이 기계를 자기가 한 번만 좀 세팅을 이렇게 시연을 해보고 싶다. 어, 직접. 그래서 자기들만의 뭐가 노하우가 있는데 그것이 정말 되는지 안 되는지를 어, 확인하고 자기가 바로 그러면 계약을 해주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그래서 일부러 지금 시간을 냈습니다. 오늘 일요일 날 그러면 우리 여기 물류센터로 한번 오시라. 어, 근데 저희가 제가 노상 그러지 않습니까? 저희는 프랜차이즈 업체가 아니에요. 저희가 이런 레시피를 뭐 전수를 해주고, 왜냐면 그렇게 해주는 데는 사실상 프랜차이즈가 다 있지 않습니까? 가맹비랄지 교육비랄지 이런 걸 다 받고 그런 데서 다 교육을 시켜줍니다. 근데 우리 유니콘 시스템 같은 경우는 알다시피 그런 환경이 안 돼 있어요. 그냥 이렇게 물류창고 개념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데에 와서 뭐 삼겹살을 구고 싶다, 돼지갈비를 구고 싶다, 막 별걸 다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물론 이마트에 가면은 이마트에서 뭐 살 때도 이렇게 다 찍어보고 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근데 사실상 초창기 때는 저희도 그렇게 영업을 했습니다, 저도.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기까지는 너무나 에너지 소비가 많고 또 타이밍도 안 맞기 때문에 그걸 안 하는데, 오늘은 제가 너무나 누님이 그걸 간절히 원하셨기 때문에 한번 그러면 테스팅을 해보자, 나도 궁금하다 궁금하다 해가지고 오늘 지금 요렇게 해가지고 이게 유니콘 태닝 오븐기입니다. 국내 최초로 개발했다는 유니콘 태닝 오븐기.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이런 것을 어 소규모 뭐 호프집이나 기존의 기름 통닭, 그 튀기는 통닭 집에서 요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그리고 정육점에서 특히나 떡갈비 하시는 분들, 떡갈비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쪽갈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이 제품에 대한 문의가 많이 와요. 지금 보시다시피 요렇게 해서 하부에는 요렇게 지금 발통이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이동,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상부, 하부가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하부에는 이런 그 이동할 수 있는 선반이 돼 있고, 상부에 이렇게 태닝 오븐기가 돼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전기 용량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전기를, 어, 전기를 열원으로 쓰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단상, 이게 단상하고 삼상을 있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단상 이백이십 볼트 육십 에이치예요. 그리고 삼상이 또 삼백팔십 볼트가 있습니다. 그 에어컨 같은 경우는 요즘에 삼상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기를 이렇게 이것이 보통 이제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이렇게 용량을 먹습니다. 단상이냐 삼상이냐에 따라서.
그래서 단상 이백이십 볼트 같은 경우는 사 점 삼 킬로그램를 먹고, 어, 삼백팔십, 삼백팔십 볼트 삼상 같은 경우는, 어, 오 점 삼 킬로그램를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용량을 요렇게 맞춰서 하는 겁니다. 지금도 방금, 어, 이렇게 세팅을 해놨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디지털, 디지털 이렇게 센서기가 있어서 온도가 지금 백사십구 도, 백오십 도로 하면은 요렇게 지가, 이게 요것은 에어컨하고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에어컨을 온도를 설정을 해놓으면은 에어컨이 그 온도에 맞춰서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지 않습니까? 이 전기 오븐기도 똑같습니다. 내가 어떤 온도를 세팅을 해놓게 되면은 그 온도에 올라가게 되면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 바스켓은 지금 삼백육십 도 rotisserie 방식이라 해서 앞뒤로 지금 계속 회전을 하지 않습니까? 요런 방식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저도 오늘서 알았는데, 우리가 보통 이런 옛날 통닭을 우리가 튀김, 이런 옛날 통닭 하시는 집에 가면 보통 두 번을 튀겨줍니다. 보통, 어, 일 차 한 번 초벌을 한번 튀겨놨다가 손님이 와서 주문을 하게 되면은 다시 재벌을 해서 튀겨주는 것을 우리도 많이 이렇게 튀김집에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일 차 보통 자 백칠십 도에서 뭐 몇 분, 어, 자기들 나름대로 뭐 몇 분을 또 튀긴다든지 요렇게 하고, 또 이 차 이제 손님이 와서 주문을 하면은 일 차 튀겨놨던 통닭을 또 백칠십 도에서 뭐 육 분을 튀긴다든지 칠 분을 튀긴다든지 자기들만의 어떤 그런 온도 설정을 해가지고 튀겨서 나가는 건데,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제가 이런, 어, 통닭을 해주는데 오늘 저도 새로운 것을 하나 좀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그 군산의 삼학동에 계시는 이 옛날 통닭 형님께서 업력이 한 삼십 년 차 된다고 합니다. 근데 굉장히 이런 것에 있는데 오늘 같이 시연을 해보고 굉장히 만족도를 높게 했는데 안쪽을 한번 열어서 가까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 지금 방금도 온도가 올라갔죠. 자, 요렇게 되면은 안쪽으로 요렇게 보시게 되면은 지금 바스켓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 바스켓이 다섯 개가 앞뒤로 rotisserie 방식이라 해서 삼백육십 도 이게, 어, 회전을 하게 됩니다. 회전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는 두 가지를 일부러 올려놨습니다. 전체적으로 통닭 그, 그 안 자른 이게 통닭이죠. 통닭을 넣고 또 밑에다가는 절단육, 절단 통닭, 아니 절단, 어, 그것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하는 건데, 어, 요 내부적인 세부적인 것은 제가 우리 여기 사장님께서 좀 그 부분을 좀, 어, <laughs> 말씀을 좀, 어, 아끼라고 해서 제가 그 부분까지는 지금 오늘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나름대로 이제 업력이 오래되시고 또 프랜차이즈를 기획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오늘 굉장히 조심스럽게 저한테도 접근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알려줄 수 있는 부분이 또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 이것도 어, 업체들만의 자기들만의 노하우고 또 그런 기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어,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또 이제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오늘 이렇게 와가지고 유니콘 시스템 이런 태닝 오븐기를 실질적으로 시연을 해보고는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하라고 했어요. 뭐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닙니다. 우리가 나이가 지금 몇 개입니까?
그러는데 막상 지금 오늘 테스팅을 해보고 너무나 만족도가 좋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기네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오히려 그 기대치 이상으로 만족도를 더 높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정말 <laughs> 오늘 좀 귀찮긴 했는데 오늘 일요일날 어, 와가지고 이렇게 거시한다 그래서, 근데 또 이렇게 업체 관계자분께서 막상 해보니까 어우 너무 괜찮다, 만족도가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오히려 더 그런 어, 효과를 발휘를 해가지고 정말 요즘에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겉바 속촉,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근데 우리가 사실상 이런 기름 통닭이 많이 있지만은 또 기름 통닭이 너무나 기름에 이제 뭐 일 차 초벌하고 이 차 재벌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또 어머님들이나 애기들 입장에서는 이 기름 통닭에 대한 어떤 거부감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또 여기 나름대로 노하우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을 오늘 찾아냈어요. 근데 저도 오늘 막상 해보니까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겉바속촉의 어, 그러한, 어, 치킨을, 이러한 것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어, 나도 이런 것을 오늘 해보고 저도 오늘 형님한테, 아이고, 형님, 제가 오늘 한 수 배웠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 저는 이제까지 이것을 생닭으로만 할 줄 알았는데 또 이런 것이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좀 디테일한 부분은 제가 다 설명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여기 우리 유튜브, 어, 구독자님들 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 그것도 어, 먹고 사는 겁니다. 제가 노상 말하지 않습니까? 먹고 사는 것도 기술이고 노하우고 다 그걸로 먹고 삽니다. 제가 방금도 형님한테 말씀드렸다시피 콜럼버스 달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신대륙을 개발하고 오니까 야, 그거 배 타고 가면은 나도, 나도 그거 발견한다. 근데 그것을 발견하기까지는 그 사람은 산 넘고 물 건너가지고 그 폭풍우를 뚫고 나서 신대륙을 발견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콜럼버스가 야, 그러면 니들 탁자에다가 계란을 한번 세워봐라. 그러니까 아무도 못 세웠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톡 깨트려가지고 달걀 똥구멍을 깨트려가지고 탁자에다 딱 세우니까 그때서 사람들이 뭐라고 했어? 야, 그렇게 하면 나도 한다. 넘이 하는 거 보면 쉽습니다. 근데 그런 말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초등입니까? 넘들 하는 거, 그 사람이 그런 경지에까지 오를 때까지는 얼마나 많은 세월을 겪고, 어, 진짜, 어, 그런 풍상을 겪어가지고 어떠한 그러한 노하우를 터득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어, 요즘에 티비나 이런 데 보면 뭐 생활의 달인이랄지 이런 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나름대로 어떤 그런 단계를 거쳐서 몇십 년씩 노하우를 거쳐서 그 디테일한 것을 찾아내는 것이 달인이 되는 것이고 그랬는데, 오늘도 여기, 어, 사장님께서도 관계 사장님께서도 업력이 한 삼십 년 되다 보니까 저도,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또 한 수, 어, 배우게 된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말을 아껴 가지고 오늘 촬영을 하게 됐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유니콘 태닝 오븐기, 요즘에 아주, 어, 신상 아이템으로, 어, hot place, 그러니까, 어, 핫 아이템, 핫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핫 아이템으로 요즘에 급부상하고 있는 유니콘 태닝 오븐기가 이러한, 어, 전기구이 통닭이나 그 다음에 뭐 떡갈비, 그 다음에 쪽갈비, 그래서 다양한 메뉴를, 다양한 메뉴를 이렇게 접목을 시켜서, 어, 이게 그렇게 부피가 크질 않습니다. 그래서 전기 용량만 맞으면 누구나 쉽게 창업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급부상하고 있고, 여기 이제 군산 삼학동에 있는 옛날통닭, 어, 대표님께서도 요런 걸 가지고 새롭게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에 한번 프랜차이즈로 한번 해본다고 하니까 저도 한번 기대를 해보, 해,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유니콘 시스템에서, 어, 이렇게 신상으로 개발한 유니콘 태닝 오븐기를 가지고 튀김 통닭을 가지고 또 이렇게 기름을 쫙 빼가지고 기름 쫙 뺀, 어, 정말 겉바속촉의 그러한 진수를 보여주는 통닭 시연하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어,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 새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한번 대박행진으로 성공 창업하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찬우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